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소칭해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 어, 찬송가 오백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 장입니다. 오백십 장 일 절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전에 이어 오후에도 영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굳건히 세워주셔서 여러 가지 불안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미크론의 확산으로 염려 중에 있지만 하나님, 아픈 영혼들, 아픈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른 치료하여 주시옵고, 사랑하는 성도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어려운 터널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주간이 정점을 찍을 텐데 하나님, 속히 하나님께서 극복되게 하시고 이제 오미크론 확진자들이 줄고 일상으로 회복에 아버지여 발걸음이 시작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한 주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별되고 거룩한 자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인데 어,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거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을 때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다. 할지니다. 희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지 변하여 다시 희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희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이는 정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정결함의 기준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 불리는 오늘날은 절대적인 진리를 거부하는 시대입니다. 전통적인 가치관과 윤리 또 도덕이 모두 도전을 받고 변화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에서 변해도 되는 것과 변해지 변하면 안 되는 것들을 바로 분별해야 합니다. 결코 변치 않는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세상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성도의 사명이란 것입니다. 오늘 사람의 피부에 나병으로 의심되는 질병이 생기면 제사장이 나병 여부를 진찰합니다. 피부에 나병으로 의심되는 질병이 생기면 제사장에게로 데려가도록 했습니다. 구약에 말하는 나병은 단순히 오늘 한센병으로 불리는 그런 병만이 아니라 구약에서 악성 피부병을 통칭해서 나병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나병은 그 병이 가지는 속성 때문에 죄에 대한 상징으로 차용됩니다. 말하자면 죄란 영혼의 나병이라는 것입니다. 나병의 특징은 사람의 육체를 끔찍하게 파괴하며 강력한 전염성과 침투성을 지닌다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 영혼에 가지는 영향력은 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죄에 대한 상징성을 가지는 질병이었기에 나병은 제사장으로부터 그 진단을 받아야 했습니다. 나병인지 당장 확증할 수 없는 피부병은 며칠 동안 격리하도록 했습니다. 하여서 그를 일회씩 수차례씩 격리했습니다. 나병은 전염성이 있기에 증상이 나타나면 확진되기 전까지 주의 깊게 살펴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영혼의 나병인 죄는 순식간에 전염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때문에 성경은 죄, 죄를 누룩에 빗대기도 합니다.
치명적인 죄의 증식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죄의 증상들을 자세히 살펴 그에 대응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자신이 영적 제사장인 성도란 관점에서 세상에 퍼진 죄악들을 말씀으로 자세히 분별하고 세상을 향해서 선포하는 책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여서 격리 후 경지, 격리 관찰 후에 나병이 아닌 것으로 판명난 경우에는 경우에도 그 옷을 빨았습니다. 전염성이 높은 나병이 아닌 단순한 피부병으로 진단되었다는 의미는 이렇게 영적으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모습이 어지러울 때, 또 나병에 마치 나병을 진단하듯 우리의 삶 속에 침투한 죄악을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나병이 아닌 것으로 판명된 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옷을 빨아서 정결해야 하듯 우리도 이러한 영적 진단을 계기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정돈하고 정결케 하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정함과 부정함을 말씀을 따라 판단하고 선포하는 책임이 제사장에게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을 분별하고 올바른 진리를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의 기준입니다. 기준은 흔들려선 안 됩니다. 앞뒤 좌우로 흔들리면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림 없이 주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피부의 나병이 오래된 경우에 제사장은 그 사람에게 부정하다고 거두지는 않았습니다. 나병이 오래된 것으로 판명날 경우 판정을 위한 격리가 필요치 않았습니다. 나병이 확진되면 진 내에서 격리되는 것이 아니라 진 밖으로 쫓겨나 나병이 다 나을 때까지 홀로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에는 사도 바울은 심각한 음행을 저지른 이를 그대로 두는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면서 그를 교회 밖으로 내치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의 죄악이 누룩처럼 교회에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고 그 당사자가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래된 나병은 격리가 아니라 진 밖으로 내쳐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은 나병이 심하게 발생하여 전신에 다 퍼져 휘어진 사람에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정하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증세는 병세가 완전히 진행되어서 이제 모습만 변했을 뿐 병 자체는 나은 경우입니다. 전염성을 잃은 것을 말합니다. 죄에 대한 상징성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해 본다면 죄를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은 모습은 뜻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병이 완치된 사람의 모습이 완전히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온 것은 아닙니다. 심각한 죄에 빠진 사람이 회개한다고 해서 그의 삶이 죄가 없던 것처럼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시고 깨끗하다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가 이 땅의 사람들에게 있었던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마저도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받았지만 이 땅의 사람들에게서도 용서를 받을 때까지 그것을 인내하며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환자에게 다시 생살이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부정하다라고 합니다. 즉, 나병이 다 나은 사람도 그 나병이 다시 재발할 수 있다는 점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시 동일한 죄에 빠질 수 있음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극적인 회개와 간증으로 교회 안에서 이름이 알려진 이들 가운데에서도 과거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는 이가 적지 않습니다. 죄는 언제든 경계해야 하고 주의해야 하는 영적인 나병입니다. 나병이 이미 완전히 발발하여 다 드러난 자는 정결했던 것처럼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다 드러내어 회개한 이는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숨김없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코로나십구와 오미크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입니다. 개인의 방역을 철저히 하면서 진실로 또 영적인 면역력과 육적인 면역력을 갖춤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내길 원합니다. 이 어려움과 힘든 것이 주께 나아가는 핑계와 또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고 도리어 어려움 중에 힘든 중에 더욱더 주를 의지하고 이 어려움 속에 그 평안함이 얼마나 감사였던 것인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를 헤아려 보고 또 인내하며 견디는 귀한 기가, 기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그러진 세상 속에서 말씀으로 분별하고 말씀을 따르는 제사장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바른 진리를 세상을 향해 선포하는 진리의 공동체, 우리 재건남서울교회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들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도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또 아픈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아프지 않도록 속히 치료해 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친 기도로 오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